무언가의 끝엔 항상 새로운 시작이 기다리고 있다. 대기업에 들어간 친구가 있어. 그 친구가 능력이 좋아서 졸업하자마자 취업에 성공했거든. 근데 좀 다니다가 퇴사를 하더라고. 내가 왜 그렇게 좋은 곳을 나왔냐고 물어보니까 더 좋은 곳에 가려고 퇴사했다는 거야. 그리고 다른 회사에 여기저기 지원을 하더라고. 근데 어떻게 된 줄 알아? 다 떨어진 거야. 처음엔 현실을 부정하다가 계속 떨어지니까 기준을 좀 더 낮춰서 지원하더라고. 그런데도 계속 떨어지는 거야. 걔 아직도 취업 준비하고 있어. 얼마 전에 만났는데 나한테 그러더라. 지금 다니는 회사 절대 그만두지 말라고. 그만두면 기회가 생길 것 같지만 그건 착각이라고. 그래서 난 아무리 힘들어도 안 나가려고. 그냥 이게 유일한 기회라고 생각하는 게 맘 편한 것 같아. 제약회사 연수기간 나보다 나이가 한 살 많았던 형이 내게 해준 이야기다. 이 업계가 보통이 아니라 일 년도 못 버티고 퇴사하는 사람이 수두룩하더라는 나의 말에 그는 결의에 찬 눈으로 말했다. 지금의 기회를 놓치면 또 다른 기회는 없을 거라고 했다. 사람들은 지금보다 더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을 거라고 믿고 새로운 기회를 찾아 나섰지만 그건 착각이라고 했다. 지금 쥐고 있는 걸 놓고 새로운 걸 쥐려다가 모든 걸 잃을 수도 있다고 했다. 알았다고. 나는 그럴 일 없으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이야기는 했지만 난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다. 너무 섣부른 판단 아닌가? 몇 달 뒤에 그 사람이 더 좋은 곳으로 이직하게 될지 누가 어떻게 알아? 이직이 아니라 다른 기회가 생길 수도 있는 거고. 내가 호주에서 마지막으로 머물렀던 지역은 포트 헤드랜드라는 곳이었다. 멜버른에서 같이 일했던 매니저가 그 지역에 마트 청소 일자리를 소개해줬기 때문이다. 청소 일을 하며 받는 시급은 이십 달러라고 했다. 새로운 일을 찾던 중에 참 고마운 제안이었다.
단 조건이 하나 있었는데 최소 삼 개월 이상 일을 해야 한다는 것이었다. 그 조건을 확실히 지키기 위해 보증금을 내야 한다고 했다. 보증금의 액수는 천오백 달러, 한화로 백오십만 원 정도의 금액이었다. 만약 내가 삼 개월 이내에 그만두면 그 돈은 고스란히 내 주머니에서 나가는 것이었다. 누군가에겐 별거 아닐 수도 있지만 당시에 내겐 정말 큰 금액이었다. 하지만 보증금이 내 선택에 큰 영향을 끼치진 않았다. 내가 일을 그만둘 리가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하우스키퍼와 단일제 일로 다져진 내가 그깟 마트 청소일 하나 견디지 못할 리가 있나. 나는 기꺼이 천오백 달러를 보증금으로 냈고 포트 헤드랜드의 마트 청소부가 됐다. 포트 헤드랜드는 참 낯선 지역이었다. 가만히 있어도 땀이 송글송글 맺힐 정도로 날은 더웠고 땅은 온통 붉은 흙으로 가득했다. 공항은 동네 버스 터미널 정도의 크기였고 편의시설은 그렇게 많지 않았다. 시골에서도 한 시간 정도는 더 들어가야 있을 법한 시골 중에 시골 같은 느낌이었다. 이런 황무지 같은 지역에서 일자리를 구한 건 참 행운이라고 생각했다. 공항에 도착하니 나보다 먼저 일을 하고 있던 인도인 청소부가 마중을 나왔다. 그는 돈을 벌기 위해서 호주에 왔고 이른 아침에 출근해서 밤늦게까지 일을 해왔다고 자기소개를 했다. 어떻게 쉬지도 않고 매일 그것을 온종일 일할 수 있냐고 물었더니 머니 라는 간단한 답이 돌아왔다. 인도에 있는 가족을 위해 돈을 벌어야 했고 이제는 그 돈을 챙겨 고국으로 돌아간다고 했다. 그가 돈을 벌어야 하는 이유에 비하면 그 무게가 한참 못 미치지만 나도 돈이 필요했다. 한국으로 돌아가면 대학 생활비 정도는 내가 직접 부담하고 싶었기 때문이다. 학비만 해도 버거운 부모님의 어깨에 서울살이 하는데 필요한 생활비까지 얹어드리고 싶진 않았다. 간신히 굴러가는 그의 차를 타고 내가 머물 집에 도착했다. 좁은 방에 세 개의 매트리스가 깔려 있었다. 양끝은 나보다 일찍 온 사람들의 차지였고 나는 그들 사이에 짐을 풀고 매트리스에 앉아서 생각했다. 하루에 열 시간 하니까 하루에 이백 달러, 한 달이면 육천 달러, 넉 달이면 이만 사천 달러. 여기서 집세, 생활비, 식대 다 떼도 한국 돌아가서 쓸 생활비로는 충분하겠다. 그래. 남은 시간 여기서 별 생각 말고 청소 일이나 열심히 하다 가야지.
고작 시급 몇천 원이던 한국에서는 상상도 하지 못할 금액이었다. 귀국까지 몇 달 남지도 않았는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돈이나 벌다 가리라 다짐했다. 웬만하면 잘릴 일도 없고 딱히 어려울 것도 없지만 그에 대한 보상은 과할 정도로 충분했던 청소일은 내게 주어진 좋은 기회라고 생각했다. 마트 청소일은 너무 쉬웠다. 전에 하던 일들에 비하면 너무 쉬워서 지루하기까지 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마트를 돌아다니며 청소를 하는 게 일의 전부였다. 심지어 마트는 너무 깨끗했다. 쓸고 닦을 걸 찾는 게 일이지 실제로 청소할 쓰레기는 많지 않았다. 가끔 손님들이 달걀 깨거나 음료를 엎지르면 그걸 닦아내는 게 내 일이었다. 마트의 고객들이 의도적으로 바닥에 쓰레기를 버리지 않는 한 내 빗자루와 밀걸레가 출동할 일은 없었다. 이렇게 편한 일이 있나 싶을 정도였다. 굳이 이 일의 단점을 찾자면 근무 시간 동안 다른 일을 할 수가 없다는 것이었다. 할 일이 없다고 해서 이어폰을 귀에 꽂고 노래를 들을 수도 없고 지쳐서 좀 앉고 싶어도 앉을 수가 없었다. 일이 없어도 청소 카트를 끌고 계속해서 마트 안을 돌아다녀야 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게으름을 피운다는 이유로 해고당할 수도 있다고 매니저가 단단히 일러줬기 때문이다. 그 정도야 대수롭지 않은 일이었다. 청소 카트에 내 체중을 절반 정도 싣고 마트를 어슬렁거리면 되는 일이었다. 일하면서 말을 나눌 사람도 없고 시간이 좀 더디게 흐르긴 했지만 그래도 내가 하는 일에 비해 과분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감사한 일이었다. 사 개월 정도만 이렇게 어슬렁거리다가 생활비 한몫 단단히 챙겨 한국으로 돌아간다면 일 년간의 호주 생활이 깔끔하게 마무리될 거라고 생각했다. 한 달이 지나니 마트의 구석구석을 모두 다 알게 됐다. 호주에는 어떤 브랜드의 상품들이 있는지, 어떤 상품이 어느 매대에 진열되어 있는지, 마트엔 어떤 직원들이 일하고 있는지, 호주의 물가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마트에 관련된 건 모르는 게 없을 정도였다. 처음 며칠은 신기한 것들로 가득했던 공간이 한 달이 지나자 익숙한 공간으로 변했다. 내가 온종일 몸을 담고 있는 공간이 익숙해지는 게 썩 좋은 일은 아니었다. 공간이 익숙해질수록 시간은 점점 더디게 흘러갔기 때문이다.
익숙한 공간 안에서도 하는 일이 다채롭다면 이야기가 달랐을 텐지만 내가 하는 일은 쓸고 닦고 이 두 단어면 더는 설명이 불필요할 만큼 단순했다. 잘 이해가 가지 않을 정도로 더디게 흐르는 시간을 빨리 감아보려 이런저런 방법을 찾았지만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별로 없었다. 손님들에게 인사도 건네보고 흐트러진 매대에 상품도 다시 진열해보고 불필요한 청소도 자발적으로 해봤지만 모두 실패였다. 시간은 여전히 더디게 흘렀다. 이 지루함을 같이 나눌 수 있는 동료라도 있었더라면 좀 나았을까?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사람이 한 명도 없다는 게 가장 힘들었다. 오죽했으면 혼잣말로 나 자신에게 농담을 던졌겠는가. 마트라는 외딴 섬에 홀로 있는 기분이었다. 나보다 먼저 일했던 인도인 청소부의 얼굴이 떠올랐다. 그는 이 고독함과 지루함을 도대체 어떻게 견뎌냈을까? 그래, 돈, 가족 때문이라고 했지. 그렇다고 해도 지루하긴 했을 거 아니야. 그 사람은 야간까지 일했다고 했는데 도대체 어떻게 버틴 거지? 그냥 생각 자체를 멈춰야 하는 건가? 근데 이 생각은 어떻게 멈추는 거지? 지루할수록 생각이 많아지는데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 이 모든 생각을 멈추고 시계를 봤다. 고작 몇 분이 흘러있을 뿐이었다. 아무것도 생산할 수 없고 그렇다고 편히 쉴 수도 없는 상태로 하루를 보낸다는 건 상상 이상으로 고통스러운 일이었다. 천천히 흐르다 못해 멈춰 있는 것만 같은 시계가 야속했다. 그때의 내 상황을 어떻게 묘사해야 쉬울까? 마치 아무것도 하지 않고 시계의 초점만 보면서 하루가 흘러가길 기다리는 상황이랄까? 권태로움과 무의미함에 나는 거의 정신을 놓을 뻔했다. 미칠 노릇이었다. 하루하루가 지날수록 마트는 숨막히는 공간이 됐다. 하지만 버텨야 했다. 버티지 못하고 그만둔다면 내 아까운 보증금을 고이 보내줘야만 했다. 그리고 지루하다는 이유로 이 일을 그만두기엔 아까운 기회였다. 귀국까지 얼마 남지도 않은 시점에서 이것보다 더 나은 일을 구할 수 있다는 보장도 없었다. 그 황무지에서 내가 일할 곳을 찾는다는 건 거의 불가능했다. 그만두고 싶다는 생각이 불쑥 튀어나올 때마다 보증금을 떠올렸다. 지금의 내겐 이 일이 최선이라고 스스로 최면을 걸었다. 지루함으로 가득한 이 시간을 어떻게든 잘 흘려보내야겠다고 다짐했다.
그렇게 억지로 버티던 어느 날 떠올리지 말아야 할 질문을 툭 하고 던져버렸다. 왜 버티고 있는가 하는 질문이었다. 질문에 대한 답은 간단했다. 돈 때문이었다. 그럼 청소 일이 아니라 다른 일로 돈을 벌 수는 없는 건가 질문했다. 쉽지 않았다. 편의시설도 많지 않은 이 시골에 일자리가 많아 보이진 않았고 일자리가 있다고 해도 비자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아 나를 써줄지 의문이었다. 정말 운이 좋아 새로운 일을 구한다고 해도 그 일이 청소일보다 여건이 나을 거라는 보장도 없었다. 결국 내가 버티고 있는 이유는 지금 손에 쥐고 있는 것보다 더 나은 기회가 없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 때문이었다. 그런데 기회의 부재에 대한 두려움보다 무료함에서 오는 스트레스가 훨씬 컸었나 보다. 걸레를 빨다 말고 소리를 지르고 있는 나를 바라보며 이대론 안 되겠다 싶었다. 보증금이고 돈이고 될 대로 되라는 상황까지 왔을 때 나는 매니저를 찾아가 일을 그만두겠다고 말했다. 보증금은 시원하게 날려먹었고 붉은 모래 가득한 황무지 같은 그곳에서 나는 백수가 됐다. 일을 그만두고 나니 숨통이 트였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하늘을 쳐다봤다. 그렇게 멋진 노을은 처음이었다. 노을은 항상 나에게 고개를 내밀고 있었을 텐데 여유 없는 내가 외면하고 있었다. 이제야 내 정신이 정상으로 돌아온 것만 같은 기분이었다. 그대로 한국으로 돌아갈까 아니면 일을 더 찾아볼까 고민하다가 아직 돌아가기엔 아깝다고 생각했다. 남아서 일을 더 찾아보기로 했다. 장을 볼 겸 내가 일하던 마트에 들러 공고 게시판을 확인했다. 참 신기하게도 청소 일을 할 땐 보이지 않던 공고들이 보였다. 내가 일하던 마트에서 매대를 정리할 직원을 구한다는 공고였다. 나는 그 자리에서 지원서를 작성해서 마트에 제출했다. 큰 기대는 하지 않았다. 내가 청소부로 일하던 마트에서 고작 한 달 일하다 그만둔 그 마트에서 나를 뽑아줄 거라 믿는 건 욕심이었기 때문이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마트 바로 옆 맥도날드에도 들렀다. 공고 게시판에는 상시 채용 중이라는 공고가 붙어 있었고 나는 그 자리에서 지원서를 작성해 제출하고 집에 돌아왔다.
다음날 맥도날드에서 인터뷰를 하자는 연락이 왔다. 그동안 호주에서의 경험도 쌓였고 일하는 데 지장 없을 만큼의 영어 실력도 충분히 쌓았다. 게다가 스무 살 때 했던 버거킹 아르바이트 경험 때문에 어렵지 않게 인터뷰에 응할 수 있었다. 면접이 끝나고 자신감이 붙었다. 조만간 좋은 소식이 찾아올 것만 같은 기분 좋은 느낌이었다. 그런데 이게 웬일? 매니저는 인터뷰가 끝나자마자 그 자리에서 날 채용했고 일을 그만둔 지 일주일도 안 돼서 새로운 일을 시작할 수 있었다. 청소 일을 그만두면 기회가 없을 거라고 단정했던 내가 바보처럼 느껴졌다. 그리고 며칠 뒤 마트에서 연락이 왔다. 전화 너머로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왔다. 내게 가끔 청소 일을 지시하던 그 매니저였다. 그는 인터뷰가 있으니 마트로 찾아오라고 했다. 채용을 위한 모든 절차가 끝나고 굉장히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됐다. 내가 지원한 일의 시급은 이십삼 달러였고 주말과 휴일에는 기본 시급의 두 배에 해당하는 급여를 준다는 사실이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금액이었다. 그리고 더 말도 안 되는 건 내가 채용됐다는 사실이었다. 청소 일을 하는 동안 깊은 고뇌는 했을지언정 시키는 일은 제대로 처리해서인지 나를 좋게 봐줬던 것일까? 아니면 그저 인력이 부족해서였을까? 뭐가 됐든 기적 같은 일이었다. 맥도날드의 근무 시간은 새벽 여섯 시부터 오후 두 시까지였다. 그리고 마트 근무 시간은 오후 여섯 시부터 밤 열두 시까지였다. 새벽에 일어나서 점심까지 일하고 잠깐 쉬다가 마트로 나가 늦은 밤까지 상품 진열 일을 했다. 힘들었냐고? 아니, 그토록 재미있을 수가 없었다. 호주, 대만, 필리핀 동료들과 함께하는 맥도날드는 내게 마치 놀이터 같았다. 놀이터에서의 시간은 순식간에 흘러갔다. 동료들과 농담 따먹기를 하며 정신없이 버거를 만들다 보면 하루의 절반이 순식간에 사라졌다. 마트의 물건을 진열하는 일도 그랬다. 청소 일을 하면서 물건이 어디 있는지 파악해뒀기에 그리 어려운 일은 아니었다. 물품을 카트에 가득 싣고 와서 내가 외워두었던 위치에 차곡차곡 진열하다 보면 하루의 절반이 순식간에 지나갔다. 오히려 일하는 시간은 늘어났지만 하루가 짧아진 느낌이었다. 통장에 돈이 쌓이고 일에서 받는 스트레스가 없으니 마음의 여유가 생겼다. 주말엔 다양한 국적의 동료들과 파티를 했고 룸메이트들과 여행도 다니며 잊지 못할 시간을 보냈다.
예전엔 그토록 더디게 흘러가던 시간이 말도 안 되게 빨리 흘러갔다. 오히려 시간이 조금만 천천히 갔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다. 신나게 일하고 즐겁게 여행하고 좋은 사람들과 어울리다 보니 어느덧 한국으로 돌아갈 시간이 다가왔다. 내 통장엔 대학생활비로 쓰기엔 충분할 만큼의 돈이 쌓여 있었고 내 마음엔 언제든 꺼낼 수 있는 잊지 못할 추억이 쌓여 있었다. 포트 헤드랜드를 마지막으로 약 일 년간의 호주 여행을 마치고 한국으로 돌아왔다. 누군가가 호주에서 어떤 곳이 가장 기억에 남느냐 물어본다면 나는 주저없이 포트 헤드랜드라고 말한다. 호주에서의 마지막 시간은 내게 가장 행복한 시간으로 남아있다. 지금도 그때를 떠올리면 자연스레 미소가 지어진다. 그 전에 나는 그만둠이 끝을 말한다고 생각했다. 그래서 무언가를 그만두는 게 늘 두려웠다. 하지만 의외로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았다. 무언가의 끝엔 항상 새로운 시작을 낳았고 그 시작은 새로운 기회를 열었다. 그만둠이 있기에 시작도 있다는 것. 누군가에겐 사소한 경험일 수 있지만 내겐 결코 사소할 수 없었던 청소부 일을 통해 깨달은 것이다. 무언가를 그만둔다는 것에 대한 공포는 작지 않다. 새로운 기회가 평생 오지 않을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은 두려움을 더 크게 만든다. 하지만 그땐 미처 생각하지 못했다. 불안감과 두려움 때문에 억지로 버티느라 새로운 기회를 놓치고 있다는 사실을. 청소 일을 떠올리면 가끔 아찔할 때가 있다. 이보다 더 좋은 기회는 없을 거라는 생각 때문에, 묶여있는 보증금이 아깝다는 생각 때문에 계속해서 버텼다면 어떻게 됐을까? 아마 내 호주에서의 마지막 추억은 잿빛으로 남지 않았을까? 물론 청소일에 적응해서 나름 괜찮은 시간을 보내고 돌아왔을 수도 있다. 하지만 여전히 내 가슴속에 남아있는 가장 아름다운 추억들에 비할 바는 아니었을 것이다. 제약회사를 그만둔 지 한참이 지난 어느 날이었다. 은행 청원 경찰을 하며 돈을 벌고 남는 시간은 꿈톡으로 내 삶을 행복하게 채워나가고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용산역을 지나가는데 정말 우연히 제약회사 동기형을 만났다.
내게 절대 그만두지 말라던, 그만두면 다음 기회는 없을 거라고 말했던 그였다. 그런데 하마터면 그를 알아보지 못하고 그냥 지나칠 뻔했다. 건강했던 그의 얼굴이 많이 상해 있었기 때문이다. 나는 지나가던 형을 붙잡아 인사했다. 나도 모르게 그에게 얼굴이 왜 이렇게 상했냐 물었다. 그는 씁쓸하게 웃으며 그동안 있었던 일들을 이야기해줬다. 회사는 여전했고 그는 여전히 그곳에서 나름의 방식으로 버티고 있었다. 그리고 내게 말했다. 그러는 너는 얼굴 진짜 좋아 보인다. 나는 그가 견뎌내고 있는 삶을 버틸 수 없어 비겁하게 도망쳐 나왔다. 하지만 그는 여전히 그때의 생각을 꺾지 않고 그곳에서 버티고 있었다. 한편으론 그가 참 멋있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한편으론 내가 그런 능력이 없어서 어쩌면 다행이라고 생각했다. 짧은 만남을 뒤로 한 채 형은 회사로, 나는 꿈턱으로 향했다. 각자가 기회라고 생각하는 그곳을 향해 각자의 길을 걸었다. 그만둠은 새로운 시작을 낳는다. 새로운 시작이 어떤 결과를 낳을지는 아무도 모른다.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그만둠은 아무것도 없는 낭떠러지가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 열리는 새로운 길이라는 것이다. 그만둠이 곧 끝을 말하는 건 아니다. 다시는 기회가 없을 거라고 단정짓고 억지로 무언가를 붙잡고 있는 건 오히려 새로운 기회를 가로막아 버리는 일 아닐까? 책 내가 잘하고 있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중에서.